티라, 힐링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음, 요즘 저는 특히 하루 혹은 한 걸음이란 것의 의미에 대해서 되게 많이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상당히 자주 음, 음, 막 나에게 주어진 이 하루가 그렇게 엄청 특이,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는데 사실 어떤 일이든 이 하루하루가 만들어가는 거란 생각이 조금 많이 들더라고요. 어떤 특별한, 특정한 순간만이 특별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들이, 이 지금 걸어가는 한 걸음 한 걸음들이 모두 특별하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어요. 음, 오늘은 오랜만에 초민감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음, 초민감자는 영어로는 뭐 엠패스, 뭐 Highly Sensitive Person이라고 하죠. 음, 최근 한국에서도 예민한 사람, 센서티브, 초민감자, 엠패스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지만, 음, 미국이나 프랑스에 비하면 뭐 십 년 이상 이러한 개념들이 좀 늦게 도입이 된 감이 있고, 음, 한국에선 초민감자에 대한 인, 인지가 약간, 어, 걸음마 수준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엠패스는 공감 혹은 감정이입 능력이 매우 뛰어난 사람이라는 의미라서, 어, 그냥 예민함이 좀 많다 라는 의미의 초민감자라는 번역이 딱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 유튜브의 처음 심리 컨텐츠가 바로 아, 내가 이, 이렇게 힘들었던 게 내가 엠패스였기 때문이었어 라는 어떤 일종의 자각에 대한 것이었거든요. 기억나시는 healingi 분들 있으신지 모르겠는데요. 음, 지금은 이제 재업로드가 된 상태이긴 하지만 처음 업로드한 시기는 이 년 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초, 봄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코로나가 막 시작될 시기에 제가 갑자기 온라인 실시간 강의를 해야 할 일이 있었는데 그 무렵 이제 유튜브 하는 법을 하나씩 알아가면서 컨텐츠를 만들어 올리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지난번 컨텐츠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엠패스라는 것을 알게 된 거는, 어, 나르시시스트, 악성 나르시시스트를 만나면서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고 트라우마를 가지게 된 그런 이유인데요.
어, 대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왜 난 그런 사람들을 만난 거지? 이게 이해가 가지가 않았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구 년에 어, 북클럽을 이제 시작을 그때 하고 있었는데 어, 나르시시스트 관련 책을 소개받았어요. 그래서 읽어가지고 와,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이해가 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때 추천받았던 책이 뭐였냐면 프랑스의 심리치료사인 크리스텔 프티콜랭의 당신은 사람 보는 눈이 부족하군요. 나쁜 관계에서 나를 지키는 방탄심리학 이라는 책이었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지속적으로 나르시시스트와 악성 나르시시스트 관련 책을 읽다가 이제 이들에게 많이 당하고 타깃이 되는 사람이 공감 능력이 높고 배려심이 많고 섬세하고 예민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이제 초민감자, 엠패스 막 이런 용어들도 이제 접하게 된 거죠. 제 첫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지만 전 개인적으로 이제 엠패스라는 용어를 만든 미국의 정신과 의사인 주디스 올로프의 나는 초민감자입니다 라는 책을 제일 좋아해요. 이 채널을 열게 된 중요한 계기가 되기도 했고요. 그 책이. 주디스 올로프는 초민감자들이 겪을 수 있는 여러 어려움들을 소개하고 동시에 이제 공감 능력이 높고 배려를 많이 하는 엠패스들이 자신의 능력을 잘 알아서 활용하기만 하면 영적으로도 되게 충-, 충만한 삶을 살 수 있고, 어, 힐러, 치유자로서의 역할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렇게 일련의 경험이나 과정들을 거쳐서 이제 초민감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나서 이제 되게 많은 것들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제 그 전에는 제가 뭔가 다른 사람보다 공감을 잘한다거나 뭐 막 매, 매우 예민한 사람이라는 것에 대해서 진짜 잘 몰랐었거든요. 그러니까 전에는 예민한 사람 이러면 아, 뭔가 되게 짜증 많고 <laughs> 불평불만 많고 공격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까탈, 까탈스러운 사람 있잖아요. 근데 진짜 예민한 사람은 이거랑 정반대이고 제가 앞서서 이제 묘사했던 그런 까탈스러운 사람, 오히려 둔감한 사람, 배려가 없는 사람이겠구나. 그런 것들을 좀 깨달았어요. 저는 그냥 조금 체력이 약하고 큰 병, 병에 걸리진 않았지만 뭔가 좀 잔병치레가 좀 많은 것 같고 무섭거나 잔인한 뭐 컨텐츠 못 보고 뭐 타는 거 잘 못하고 문화예술 쪽 이런 거 좋아하고 사람을 좀 신뢰하려고도 되게 노력하는 편이고 사회 현상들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편이기는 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초민감자의 특성들에 해당한다는 거. 남들보다 외부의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어, 그에 대한 어떤 인식과 적절한 대응 전략이 있어야 한다는 그런 거를 이제 알게 된 거죠. 남들에게는 괜찮을 수도 있는 것들이 나에게는 괜찮지 않을 수 있고, 남들은 신경 쓰지 않고 지나가는 것들이 나는 그런 것에 상당히 신경을 쓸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 알게 됐어요. 그, 그렇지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인지하지 말고, 어, 나를 이제 외부의 어떤 자극들로부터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일종의 보호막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어, 알게 됐어요. 제가 이제 만일 초민감자나 엠패스 이런 것에 대해서 좀 더 빨리 알았더라면, 아, 그렇게 많은 시간 동안 나에게 일어난 일들로 인해서 고통받거나, 어, 그 고통을 잘 이해하지 못한 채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아도 됐었겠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게 바로 제가 이렇게 심리 컨텐츠들을 만들어서 올리기 시작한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많은 사람들이 잘 몰라서 이제 위험에 빠지고 고통을 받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를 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저 역시 이제 계속 공부하고 성장하고 치유하고 싶기도 하고요. 그럼 힐링이 여러분, 오늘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영상이 흥미로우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고요. 그럼 전 다음에 뵐게요. 틸빠.